방탄소년단 지민 크리스마스 러브 사운드클라우드 육천칠백만 이 주년 축하 메시지 월드 트렌드. 방탄소년단 지민의 크리스마스 러브가 사운드클라우드에서 여전히 뜨거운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지민의 자작곡 크리스마스 러브가 글로벌 음원 플랫폼 사운드클라우드에서 십이월 이십일 육천칠백만 스트리밍을 돌파했다. 유튜브 공식 오디오 음원은 이십삼 일 사천육백삼십칠만을 넘어 한국 최단 기간 천만 뷰 돌파 신기록 이후 꾸준한 사랑을 입증하고 있으며 사운드클라우드 합산 일억 천삼백삼십칠만을 기록 중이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깜짝 공개된 크리스마스 러브는 당시 전세계 및 한국과 미국 실시간 트렌드 일 위, 서른여섯 개 이상 키워드를 트렌딩시키는 등 폭발적 반응을 일으키며 크리스마스와 연말 분위기를 더욱 설레게 했다. 이 년이 현재까지 크리스마스 선물과도 같은 당시의 감동을 이어가고 있는 팬들은 오늘 영 시를 기점으로 공개 이 주년을 축하하는 해시태그 축제를 펼쳐 샵 크리스마스 러브 이 주년 축하해와 샵 이스위스 크리스마스 러브가 월드와이드 및 대한민국 실시간 트렌드에 올랐다. 크리스마스 러브는 지민이 어린 시절을 추억하며 직접 작사, 작곡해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담은 곡으로 경쾌한 멜로디와 감성적인 가사, 동심을 되살리는 매력적인 보컬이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있다. 특히 한글에서만 표현할 수 있는 소복소복이라는 로맨틱한 가사가 당시 큰 화제가 되어 해외 팬들의 한글 배우기 열풍을 일으키며 한글의 아름다움과 우수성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리기도 했다. 한편 지민의 크리스마스 러브는 앞서 호주 최대 음반사 돈데프에서 솔로곡으로는 유일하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살리는 케이팝 일곱 곡에 선정, 미국 연예 매체 숨피의 케이팝 홀리데이 플레이리스트에 포함되는 등 케이팝 대표 시즌 송으로 사랑받고 있다.